안녕하세요, 백사입니다. 저하고 이미지 타로 공부를 한번 같이 하시죠. 오늘은 칼 2번 카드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칼 2번 카드의 키워드는 일치와 균형, 용기, 우정, 애정, 조화, 친일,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키워드란 것은 핵심 단어죠. 이 칼 2번이 가지고 있는 핵심 단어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키워드는 어디서 왔냐면 이 이미지에서 키워드를 따온 것입니다. 이 그림이 없다고 하게 되면 키워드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림이란 것은 이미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은 이 키워드를 가지고 리딩하는 게 아니라 이미지, 이 키워드를 생각하지 않고 이 칼 2번 카드가 어떤 이미지를 나타내는지, 물론 질문의 맥락에 맞게끔 그 이미지를 읽어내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내 주변에 사람들이 없는 이유. 이 질문은 우리 카페가 있습니다. 국제 이미지 타로협회요. 네이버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협회장님이 유튜브를 하고 계십니다. 국제 이미지 타로협회 미러타로라고 유튜브에 치면 영상이 있으니 보시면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체계적이고 조리 있게 말씀하시니 한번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면 타로 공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이 국제 우리 이미지 타로 협회에 이 카페에서 그룹 리딩 스터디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이 질문을 올리고 카드를 3장이나 5장을 뽑아가지고 각 선생님들이 리딩을 계속 올리면 마지막에 우리 협회장님이 리딩을 다시 해 주십니다. 그러면 지금 질문이 내 주변에 사람들이 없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죠. 내 주변에 사람들이 없다는 것은 나한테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물론 상대방한테도 문제가 있어서 나하고 관계를 맺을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돌려서 또는 달리 생각해 보면 나한테 문제가 있다.
있는데 이 칼 2번 카드 한번 이미지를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자가 있는데 의자에 앉아 있는데 눈이 가려져 있죠. 그리고 칼을 이렇게 X자 모양으로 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바다죠. 바다를 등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 주변에 사람들이 없는 이유, 지금 이 여성은 칼로 가슴에 이렇게 X자 표시하고 가리고 있죠. 개방적인 태도가 아니죠. 방어적 태도입니다. 능동적인 태도보다 수동적인 태도죠. 자신을 방어하고 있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나타내는 에너지는 좀 차가운 태도죠. 이런 태도는 좀 차가워 보이는 거죠. 따뜻하게 감싸주는 그런 이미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심장을 감싸고 있죠. 그래서 마음의 문을 잘 열지 않는 그런 여성입니다. 이 질문도 여성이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나한테 문제가 있는 것, 사람들하고 친분을 맺지 못하고 내 주변에 사람들이 없는 이유는 방어적인 태도하고 차가운 태도, 그리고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그런 자세. 또 보면 여성이 눈을 가리고 있죠. 눈을 가리고 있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거죠. 보지 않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눈을 가리고 있다. 상대방의 진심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상대를 보려고 하기 때문에 내 주변에 사람들 없는 이유 중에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칼 2번 카드를 이미지로 보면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질문에 따라 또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나오는 카드에 대해서 따라 또 다르게 해석할 수 있고요. 하지만 이 칼 2번 카드를 이미지 있는 그대로를 본다 그러면 이런 내용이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굳이 어렵게 키워드를 암기하지 마십시오. 자꾸 카드를 자꾸 들여다보십시오. 보시고 이 카드가 나한테 말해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꾸 카드를 한 장 한 장 아니면 두 장을 놓고 세 장을 놓고 자꾸 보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리고 질문을 잘 살펴보고요. 그렇게 되면 카드가 서서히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타로에 입문하신 분이나 타로 리딩이 잘 되시지 않는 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협회 아니면 우리 협회장님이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한번 구독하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카드를 한 장 한 장 자꾸 보는 연습을 하십시오. 여기에 나온 키워드를 굳이 암기하지 마시고 한 장 한 장 보다 보면 눈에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카드를 좀 더 리딩하기가 쉬워질 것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